그럼 이렇게 하는 건 어때? 마침 로운이 인터뷰가 비어있는데.
설마 시키려고?
그럼 김로운 인터뷰 누가 할 건데? 재윤이?
난 안 돼. 아침부터 말 시켰다고 대박 욕 먹었어.
그럼 지선이 너는?
그 잘난 척 쩔어. 내가 지 팬인 줄 알고 사인볼만 주고 갔어.
김희영?
저는 한 번만 더 오면 죽여버린다 그랬어요.
너네 아무도 못 해온 김로운 인터뷰 민아가 해오면 불만 없이 받아주는 거다.
저 근데 김로운이 누구야?
로운, 좀 쉴래? 야, 너 공이 왜 이래?
힘들지? 물 마실래? 우와, 이쁘다.
야, 거기! 나와! 너 나오라고!
야! 너 말이야, 너, 너, 너! 가! 아, 씨.
저 잠깐 시간 괜찮아?
안 괜찮은데.
나 너랑 같은 반인데 인터뷰 좀 해주면 안 돼?
같은 반? 아, 전학생?
첫 번째 질문은 너 지금 많이 힘들구나.
그게 첫 번째 질문이야? 좀 독창적이다.
안 되겠다. 나 갈게. 쉬는 거 방해해서 미안.
야! 일로 와봐. 나 갑자기 인터뷰하고 싶어졌어.
진짜?
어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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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? 야, 빨리 빨리.
엔비에스 속보입니다. 네오주구 야구부의 신의 손 김로운 투수가 오른손에 치명적인 부상을 당했습니다. 원인은 연습장 주변을 알짱알짱거리던 이 학년 삼 반 권민아, 권민아 학생 때문인데요. 김로운 투수는 권민아 학생이 날아오는 파울볼을 맨손으로 막아주다 이러한 부상을 당했습니다.
아, 그 참 손이 그 당장 이번 주 시합부터는 뭐 어떻게 출전이 가능한 거예요? 어떡한 거예요 지금?
아, 병원에서는 이번 주는 좀 무리...
뭔 소리예요 지금? 어? 그 이번 시합부터 당장 이 승수를 쌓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무리라고는 하지만 우리 김로운 선수가 누굽니까? 무패 신화의 김로운 아니겠습니까? 기권이나 패배 용납이 안 되죠. 할 수 있지.
이번 대회에 그 우리 학교에 그 명예가 걸려있어, 명예가. 어? 명예가. 어? 그 이상한 학생 하나 때문에 말이야, 그, 그 권민아라고 했나요?
네.
그 앞으로 이 김로운 선수의 편은 얼씬도 못하게 해요. 그리고 우리 학교 야구팀 전원에게도 근처 얼씬도 못하게 접근 금지! 그 학교의 명예가 걸려있는데 말이야.
야, 전학생. 지금 라커룸으로 와라.
오늘 하루 넌 어때?
야, 전학생, 지금 라커룸으로 와라.
안 되겠다. 나 지금 꼭 가봐야 돼서. 미안.
어, 그래, 잘 가.
야, 왕재수. 아, 너 로운이 좀 괴롭히지 마. 걔 좀 안 그래도 컨디션 안 좋아서 힘들거든? 알았어? 아, 알았어?
어, 어.
너는 씨. 아, 나와. 아.
뭐해, 도와줘야지.
나 이런 거 못하는데.
그럼 한 손으로 하니? 너 지금 뭐하냐?
어? 나 때문에 너 또 다치면 어떡해. 정말 미안해, 나 때문에.
야, 나 때문에. 누가 너 때문이네?
안 그래도 너 요새 컨디션도 안 좋았다 그러던데. 정말 미안. 나 때문에.
아, 그만 좀 하라고! 그리고 누가 그래? 나 컨디션 안 좋았다고.
그 옆에 앉아있던 애가.
앉아있어? 어디?
앉아서 이렇게 공 봤던.
아, 포수?
아, 걔 이름이 포수구나. 응, 포수가 그랬어.
야, 너 다시 똑바로 감아, 이거.
너 진짜 힘들겠다.
제대로 감기나 해.
미안해. 나 때문에 손도 못 쓰고.
미안하면 네가 내 오른손 하든가.
알았어.
지금 리본 묶은 거야?
응.
아니, 진짜 미치겠네, 진짜. 나 진짜 어이가 없다. 근데 너 좀 귀엽다.
다음에도 묶어줄게.
아, 빨리 안 하고 뭐해?
아우, 야, 네가 이렇게까지 해야 되냐?
에이 뭘, 이게 나도 마음 편해. 내가 며칠만 한다 그랬어.
아이, 됐어.
어? 너 요즘 슬럼프라고 내가 너무 잘해줬지? 물은 네가 좀 갖다 먹어.
그럴 거면 야구 매니저 때려치던가.
이게 보자 보자 맞아야 정신 차릴래?
아, 때려 이제.
어? 그럼 비주얼 커플도 서로한테 불만이 있구나. 얼굴만 봐도 좋을 것 같은데 싸우네.
맹 어디야? 이따 놀이터에서 보자.
대충 썼어. 하여간 질문들이 개성들이 없어.
고마워. 근데 넌 나 안 무서워? 내 소문 들었을 거 아니야.
야, 나 때문에 내 징크스 들었지. 시합 나 아무도 먼저 말 안 시키는 거. 근데 그거 내가 그냥 쉴드 치는 거야. 졌을 때 애틋하긴 싫으니까 딴 데 덮어 씌우는 거라고. 열라이적인 거지. 그리고 나 너 때문에 다친 거 아니다. 그냥 내가 실수한 거지. 암튼 고맙다.
어?
나 야구 시작하고 처음 쉬어보는 거야. 솔직히 나 연락하시고 싶었거든.
진짜? 다행이다.
야, 나 때문에. 따라와.
어?
딱 다섯 개만 쳐. 그럼 노예 해방. 너 재수 없는 것도 해방.
못 치면?
못 치면 내 소원이나 들어주는 거지. 좀 짧게 잡아봐. 배트 꽉 잡고 자연스럽게 굽히고 무릎 긴장 풀고
어? 아.
공 끝까지 봐. 피하면 안 돼. 하나, 둘.
나 쳤다! 쳤다! 어? 나 쳤다, 쳤다! 봤지? 어떡해, 너무 좋아!
잘 치네.
나 완전 잘했어, 완전 잘했어. 아, 줘? 아, 어? 아, 줘? 아, 야, 빨리. 줘. 아, 야, 너 거기. 아, 줘?
야, 김로운, 너 언제까지 민아한테 장난칠 거야? 민아 때문에 다친 것도 아니면서 왜 애를 갖고 노냐고!
야, 내가 갖고 노는 건지 우리 둘이 재밌게 노는 건지 네가 뭘 안다고 끼어드냐?
뭐? 우리들?
그래, 우리 둘. 왜? 너 권민아 좋아하냐?
그래. 그러니까 찝적대지 말라고 이 새끼야.
어떡하냐? 걔 나랑 사귈 건데.
너희 지금 뭐 하는 거야? 야, 이다원, 너 왜 이래?
권민아, 너 이 자식이랑 사귀는 게 진짜냐?
뭐? 뭐?
이 자식이 대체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고!
야, 나 때문에! 너 똑바로 얘기해. 이다은 너한테 뭔데?
나, 나는...
날 바라보는 두 눈에 설렘 가득한 행복에 어디라도 좋아. Beautiful, so wonderful. 너와 함께라면 난 행복한 걸.
나, 나는... 난 모르겠어. 너희들 다 갑자기 나한테 왜 이러는 건지 뭐가 뭔지 너무 헷갈려.
헷갈리지 않게 해줄게.
뭐야? 나 끝난 거야? 나 벌써 끝난 거야? 안 돼. 안 돼! 아!
사귀자.
어?
나랑 사귀자고. 그게 내 소원이야.
불편하면 인터뷰 사진 내가 할까?
아, 내가 왜 불편해? 그런 거 없어.
어머! 오늘 로운이가 수업을 다 들어왔네. 시간 괜찮아?
아, 예.
어허, 자, 그럼 수업 시작해볼까? 책도 피시고.
권민아를 격리시켜.
지금도 아시다시피 권민아 같은 경우. 야, 로운아, 너 괜찮겠어?
유라 받아. 아, 나 진짜 미치겠네, 진짜. 아, 나 진짜.
야, 로운아.
힘들면 그만해. 어떻게든 되겠지.
와, 나 진짜 돌겠네, 진짜. 와, 나 진짜.
와, 나 진짜 미치겠네 진짜.
로운아, 아프니까 이번 시합은 그냥 포기하자.
아, 어떻게 포기를 해요? 자꾸 눈에 아른거리는데.
알았어 임마, 이 자식이 승질은. 야,
지친 가슴은 내가 함께할게.
야, 인마.
날 바라보는 두 눈에 설렘 가득한 행복에 어디라도 좋아. Beautiful, so wonderful. 너와 함께라면 난 행복한 걸.
야, 권민아. 야, 권민아! 아, 나 진짜 씨, 어떤 새끼야 씨. 아씨. 야, 너 나한테 왜 그러는 건데?
네?
미안하면 미안하다. 진심으로 사과해라.
죄송합니다, 선배.
아니, 뭐라고 말을 하라고 좀!
죄송합니다.
야, 권민아. 너 아직 대답 안 했잖아.
무슨 대답?
나랑 사귈 건지 아닌지 대답 아직 안 했다고.
넌 어쩜 그렇게 다 쉽고 빠르니?
뭐?
내가 네 고백을 생각해볼 시간도 없이 왜 그렇게 다그치는 건데?
너 지금 몰라서 아니지?
너 여자친구도 있잖아. 제발 장난 그만해.
너 혹시 김설현 말하는 거냐? 걔 우리 사촌이야! 아, 명절에 아, 떡국 같이 먹는! 아, 진짜 씨! 아, 씨!
여보세요?
야, 나 때문에 내일 아침 일곱 시 학교 앞으로 와.
뭐라는 거야?
나 내일 지방으로 시합 가. 너 안 나오면 나 진다.
뭐? 아,
이건 명령 아니고 부탁이야.
아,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야! 야! 어?
왼쪽.
뭐야 이건?
내일 보자!
로운, 안 타냐?
아, 잠깐만.
맞네.
지면 내 탓할까 봐 온 거야.
지금까지 내가 얼마나 가볍게 보였는지 모르겠지만 나 야구 가지고 장난 안 해. 이기고 올게. 그럼 나랑 사귀자.
싫어. 나 때문에 그런 거 걸지 마. 괜히 시합 망치면.
나한테 걸어봐. 내가 보여줄게. 나 간다.
아.
독립운동은 어떻게 시작되었느냐? 우리나라는 자, 상해에 임시정부를 설립하고 독립운동에 더욱 박차를 가했는데 천구백십구 년에 대한독립 만세운동이 전국으로
대박 대박 대박. 로운이 완전 무실점. 기록 세우겠는데? 내 남자다 내 남자.
전 국민이 한 손에 태극기를 들고 횃불을 들고 거리에 뛰쳐나와서 대한독립 만세!
오늘 하루 넌 어땠었는지
그렇게 좋아? 그래, 그래, 봐준다. 대한독립 만세니까 앉아. 자, 그때 권민아. 파도.
야, 나 때문에 행복하냐?
로리.
나 때문에 행복하냐고! 나 오늘 오디영을 이겼다. 봤지 너?
로운아, 역사쌤 반가 반가 반가.
아, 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어, 축하한다.
네.
어, 지금 수업 시간이야. 너 엄마 그리고 수업 좀 들어와라. 오케이? 집중해. 어, 너 머리 좀 감아라, 이 자식.
너와 함께라면 난 행복한 걸. 두 손에 어디라도 좋아. Beautiful, so wonderful.
야, 나 때문에 너 똑바로 얘기해. 이다은 너한테 뭔데?
다온이 내 친구야. 그냥 오래된 친구.
그뿐인 거지?
그뿐이냐니? 나는 지금 이 상황 진짜 이해가 안 가. 니네 지금 왜 싸우는 건데? 야, 이다원, 내가 누구랑 사귀든지 말든지 네가 왜 싸워? 그리고 김로운, 우리 사이라니? 내가 언제 너랑 사귄댔어? 너네 둘 다 진짜 유치하다. 표정 봐, 진짜 웃겨.
서둘지 마. 걷는 길 지쳐 바이 바이 내 맘에 수줍게 다가온 사랑이 가슴 벅차게 해.